네, 이 시간 출애굽기 4장 1절에서 17절 말씀에 근거하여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3장의 내용과 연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에서 나오는 그 내용을 잠시 언급해드리면, 하나님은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모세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모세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갑작스런 하나님의 명령 앞에 모세는 상당히 당황하게 됩니다. 그런 모세를 하나님은 차근차근 설득해 나가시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자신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칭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셨고 이제 모세를 통해 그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구원의 과정으로 먼저 하나님의 이름으로 히브리 장로들에게 나아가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하여 출애굽할 것을 제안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분명 이 말을 듣고 따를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물론 바로의 반대가 있겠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출애굽시킬 것을 확실하게 다시 한번 말씀하여 주십니다. 더불어 출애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정착해서 살아야 될 땅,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있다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출애굽할 때에 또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며 살 수 있도록 애굽 사람들의 은폐물과 금폐물, 의복, 그 밖에 물품들을 취해서 나올 거라고 이렇게 설명하여 주십니다. 만약 여러분이 모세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이러한 자세한 설명을 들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 즉각 순종함으로 과연 미디안 땅을 떠나서 애굽을 향하여 여정을 떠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래도 뭔가 찜찜해서 머뭇거리고 있으시겠습니까? 아니면 도저히 그 말을, 그 설명을 믿지도 못하겠고 감당치도 못하겠어서 그 부르심과 그 사명으로부터 회피하여 도망을 또 가겠습니까? 네. 이런 세 가지 태도에 대해서 우리는 아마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주님께서 지금 나에게 명령하시고 말씀하시는데 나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과연 모세는 이런 설명을 듣고 어떻게 반응을 하였을까요?
이 다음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 이 4장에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모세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4장 1절에 보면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세가 세 가지 변명을 내놓았습니다. 첫 번째, 그들은 나를 믿지 아니할 것입니다. 두 번째, 내 말을 듣지 않을 것입니다. 세 번째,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할 겁니다. 다시 말하면 다 저보고 거짓말쟁이라고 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신다고 얘기하셨고 출애굽 그 과정을 전반적으로 설명을 해 주셨는데 왜 모세는 이렇게 자신이 없을까요? 자신에 대한 정체성, 나를 믿지 않을 것이다. 그 다음에 나도 믿지 않기 때문에 내 말도 믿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또 하나님이 나를 본다면 하나님이 너를 왜 보내냐 라고 그것조차도 의심할 거라는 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전혀 자신감이 없는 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내가 너를 쓰겠다 했을 때 아마 다 비슷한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주님, 제가요? 제가요? 제가 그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전 못합니다. 딴 사람 시키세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의 반응이 그럴 것입니다. 모세도 이와 같이 난 못합니다. 난 못해요. 라고 이렇게 변명을 늘어놓고 있는 것이죠. 왜 모세가 이렇게 변명을 늘어놓았을까? 잠시 생각해보면 그것은 아마도 과거의 경험 때문이겠죠. 모세는 과거 40년 전에 자신의 의로, 자기가 왕자였을 때, 자기가 힘이 있었을 때 히브리인들을 돕기 위해서 한번 나서 보았죠. 그러나 실수로 애굽인만 죽이게 되는 사건이 발생했죠. 그는 살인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당황한 나머지 시체를 은폐했죠. 모래에 다 숨겨버렸죠. 그런데 며칠 후에 동족인 히브리인들끼리 또 싸우는 겁니다. 그 앞에 나서서 서로 싸우지 말라 이렇게 말리는데 자신이 도왔던 그 히브리인들이 오히려 자신에게 너 누가 우리의 지도자 재판관으로 세웠느냐? 썩 저리 가라. 이 살인자야. 이 소리를 들은 순간 그는 아주 당황스럽게 됩니다. 그의 살인과 그의 은폐에 대해서 지적하면서 간섭하지 말라는 그 히브리인들을 보면서, 아니 내가 누구 때문에 살인을 했는데 지금 나보고 그것을 오히려 들춰내면서 공격하고 있는 그들을 볼 때에 모세는 상당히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배신감. 그리고 자신이 히브리인들을 도우려고 살인까지 행했는데 오히려 히브리인들이 자신의 잘못을 들추고 공격하는 그 모습, 이 내면에서 그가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모세가 애굽인을 살해한 사실이 바로의 귀에 들리게 된 거죠. 어떻게 바로의 귀에 들어갔을까요? 히브리인들이 고발했기 때문에 들어가는 겁니다. 누가 보았죠? 히브리인들만 보았어요. 왜죠? 애굽인은 은폐했거든요. 그걸 얘기해 줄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히브리인들이 오히려 바로에게 고발하여서 왕자가 애굽인을 쳐 죽였다고 가만두실 거냐고. 모세는 기가 막혀서, 모세는 이에 따라서 바로에게 죽임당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따라서 모세는 신변의 위협과 사람에 대한 배신과 회의를 느끼며 홀로 광야에 도망하게 되죠. 그런 그에게 하나님이 다시 자신을 불신하는 히브리인들에게 나아가라니, 그리고 자신 또한 히브리인들을 불신하고 있는데, 서로서로 불신하고 있는데, 이런 불편한 관계 가운데 있는데 그들을 위해 나아가라니, 그들을 위해 위험을 감수하라니 참으로 난감한 겁니다. 네. 여러분 혹시 여러분과 사이가 안 좋은 사람을 위해서 뭔가 선을 행하라고 하면 행할 수 있겠습니까? 뭔가 불편한 감정이 있는데 그 응어리가 40년 동안 이게 풀어지지 않고 있는데 그 사람을 위해서 목숨 걸고 뭔가 하라고 하면은 하겠습니까? 난 못합니다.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 난 못합니다. 이렇게 하겠죠. 딴 사람 시키세요. 왜 나한테 저 원수 같은 사람 나를 힘들게 해서 지금 40년 동안 이렇게 광야에서 고생케 한 그 근원이 되는 그 민족을 위해서 내가 위험을 감수해야 됩니까? 라고 오히려 하나님께 반문할 수 있겠죠. 참 모세는 난감합니다. 무려 40년이 지난 지금 자신의 모습을 봐도 사실 화려한 왕자 때 시키셨으면 감당했을 건데 지금은 40년 동안 양이나 치고 목동생활 하다 보니까 옷도 깨재재하고 외모도 볼품없고, 그리고 더더군다나 히브리 말이나 애굽 말도 40년 동안 다 잊어버렸어요. 안 쓰거든요. 예. 저도 이제 경상도를 떠나서 이제 어느덧 한 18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울산 가서 사투리 한번 써보세요 하면은 낯설어요, 낯설어. 다 까먹어서 그 말이 잘 생각이 안 나요. 모세는 40년이 지났어요. 물론 할 수 있겠죠, 어느 정도. 근데 유창하게 못 하겠죠. 이제 기억에도 흐려지는 그 히브리인들을 위해 다시 나아가라니 너무나도 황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이와 같이 변명하는 겁니다. 하나님, 생각 좀 해보세요. 예? 히브리인들이 나를 인정하겠어요?
나는 그들에게 말도 못하겠어요. 그리고 내가 말한 대로 그들이 믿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왔다, 조상들의 이름으로 왔다 하면은 그들이 껄껄껄거리면서 너의 하나님이 누구냐 하고 비웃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모세는 정당한 이유를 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만만치 않으신 분입니다. 여러분도 여기 다 그렇죠? 하나님께 코 껴서 직분 감당하고 계시죠? 예. 하나님이 한번 택하고 내가 너를 이렇게 쓰겠다면요, 하나님이 꼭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꼭 그 일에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모세 변명 굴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그 뜻을 관철시켜 나가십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세 가지 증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2절부터 5절에 등장하는데요. 지팡이를 뱀으로 변하게 하면서 다시 지팡이로 변하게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너의 그 지팡이, 네가 그 40년 동안 양들을 때리거나 치거나 했던 그 지팡이, 너한테 가장 큰 무기, 그 무기를 증표 삼아서 내가 하나님이 보낸 너라는 것을 내가 증명해 주겠다. 그들이 믿지 않을 건데 이거 보면은 믿을 거다 라고 얘기해 주시죠. 그 다음에 6절부터 8절까지는요. 모세에게 너 그 손 안에 이제 옷 안에 옷깃 안에 넣어봐라. 다시 빼봐라. 예. 이 성경의 번역에는요, 나병이라고 돼 있는데 원래 원어상은요, 악성 종기입니다. 손에 피부병이에요. 나병은 아닙니다. 나병은 전혀 딴 병인데 이 번역상 나병으로 해놨는데 손에 넣었다가 옷에 넣었다가 옷에 딱 빼니까 손에 악성 피부병이 있는 겁니다. 근데 다시 넣으니까 다시 빼니까 손이 또 깨끗해진 겁니다. 이걸 너가 장로들에게 보여라. 그럼 그들이 믿을 것이다. 근데 혹시 이 한 가지, 두 가지도 안 믿는다면은 내가 한 가지 더 제안해 주겠다. 뭐냐? 나일강 물을 떠다가 땅에 해라. 그러면은 빨갛게 피와같이 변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9절에 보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내가 또 나일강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이 세 가지를 보고 장로들이 분명 믿게 되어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모세도 만만치 않습니다. 앞서 세 가지 변명을 했는데 모세도 또 물러설 수가 없습니다. 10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나이다. 진짜 말 못하는 걸까요? 아니죠.
히브리 말과 애굽 말이 아직 이제 흐릿흐릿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옛날처럼 유창하게 유창하게 못한다는 거죠. 사도행전에 보면 스데반의 설교에서 모세는 유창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말을 너무 잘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의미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지금 자신이 없어서 가면은 분명히 더듬더듬더듬 할 거다라고 이렇게 자신감 없는 모습을 주님께 내보이는 거죠. 그래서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나이다. 본래는 말 잘했습니다. 예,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여 혀가 둔한 자나이다. 이렇게 변명을 또 늘어놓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주님께서 여기 계신 권사님도 그러는데 내가 너를 권사로 불러 권사로 쓰겠다 했을 때, 아, 주님 저는 은사도 없고요, 능력도 없고요, 돈도 많지 않고요, 아, 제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마음 다 가져보셨죠? 근데 주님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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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하는 게 아니야, 내가 하는 거지 라고 했기 때문에 다 코 껴서 권사님 되셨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모세가 변명을 막 늘어놓는데 하나님 또 이거 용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계속 밀어붙입니다. 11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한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다시 말해 이걸 쉽게 말하면요, 네가 아니야 내가 하지. 어? 너가 아니야 내가 하는 거야. 착각하지 마. 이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12절에 이제 가라. 그만 변명하고 가라. 그냥 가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내가 때때마다 순간순간마다 다 코치해줄게. 다 알아서 해줄게. 그냥 넌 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또 모세 만만치 않습니다. 13절에 모세가 이르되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또 거부합니다. 주여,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난 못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모세가 강력하게 항변합니다. 또 하나님 만만치 않습니다. 서로 지금 실랑이가 계속 있죠. 14절에 하나님이 이제 열받습니다. 열받아. 여호와께서 모세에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확 딱질이 확 나는 겁니다. 내가 된다고 했지, 가라고 했지, 내가 다 도와준다고 했지, 밀어준다고 했지, 책임져준다고 했지, 내가 증표 세 가지도 줬지, 너 안 갈래? 막 열이 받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합니다. 노하여 이르시되, 화가 확 나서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니 그가 너를 볼 때 그의 마음이 기쁨이 있을 것이다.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너 말할 필요 없어. 너 입 뻣뻣하다고 자꾸 변명하는데 모세에게, 형 아론에게 좀 얘기해. 그러면 다 알아서 될 거야. 너는 할 게 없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입과 그의 입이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16절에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땅, 땅, 땅. 이제 모세가 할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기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너 못해? 정말 열받네. 너 할 수 있어. 너 이제 변명할 수 없을 거야. 내가 아론을 준비해놨어. 너 얘기 안 해도 돼. 아론이 할 거야. 너 가. 이렇게 강력하게 몰아가니까 더 이상 변명거리가 없는 겁니다. 변명거리가 없어서 모세는 이제 침묵합니다. 결과적으로는 내일 본문에서 장인 이드로한테 잘 얘기하고 이제 잘 떠납니다. 왜죠? 변명거리가 없어요. 더 이상 물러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지못해서 마지못해서 가는 겁니다. 예. 누구나 아, 주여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잘해보겠습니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해서 주의 일을 하면 좋겠지만 대부분 그렇게 시작한 사람들은요 다 일을 그르치더라고요. 근데 나는 못합니다. 아, 어떡하죠? 어떡하죠? 주님이 하셔야 되는데 하면은 어떻게 이상하게 주님이 일을 잘 해나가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모세는 이후에 그 일을 잘 해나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4장에 이제 모세와 하나님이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하는 이 내용을 함께 살펴보았는데 이 본문이 과연 우리에게 선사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많이 있겠지만 세 가지만 한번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은 겸손해진 사람을 부르십니다. 놀라운 거죠. 겸손한 사람을 부르는 게 아니라요, 겸손해진 사람을 부르는 겁니다. 세월의 연단 속에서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져서 자기 의가 이제는 다 쪼개지고 사라지고 없어지고 흐릿해지고 나란 존재가 과연 무엇일까 고민하는 사람, 내가 과연 뭘 할 수 있을까, 자신의 무능력 앞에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낙심된 사람, 그런 사람을, 그게 바로 겸손해진 사람인 거죠. 네, 환경적인 요인 속에서 내가 겸손해지고 싶어서 진 게 아니라 그런 나의 무능력 가운데 어쩔 수 없이 아, 내가 아무것도 아니었구나라고 깨달은 사람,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부르신다는 겁니다.
신기한 것은 내가 할 수 있을 때는 안 불러요. 안 시켜줘요. 내가 할 수 없을 때 이상하게 날 불러서 쓰시겠다고 해서 상당히 우리로 하여금 고민스럽게 합니다. 모세 왕절이었을 때 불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기가 동족 히브리인을 구원하겠다는 그 마음을 가졌을 때 하나님이 좀 써줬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그때는 하나님이 침묵하시고 안 나타나시고 오히려 정말로 연단에 연단 40년 동안 죽어라 고생하고 이제 나이 80이 먹었을 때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그때 떨기나무에서 불꽃같이 나타나서 모세야 내가 너를 쓰겠다 할 때 저 같아도요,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지금 납니까? 이렇게 분명히 저도 그렇게 대답할 겁니다. 하나님은 겸손해진 자를 부르십니다. 또 두 번째, 그렇게 겸손해진 자만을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참 인간한테 가장 불편한 게 있어요. 뭐냐면요, 하나님이 다 해줬는데 내가 했거든요. 내가 했습니다. 내가 드러나길 원합니다. 사람들이 다 나를 환호해 주기를 원합니다. 이런 태도 하나님이 상당히 불편해 하십니다. 그래서 모세 입에서 그게 안 나올 마음의 그릇이 되었을 때에, 네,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참 이 신앙이 미성숙하면요, 뭔가 교회에서 어떤 일을 했어요. 그러면요, 내가 빛나기를 원해요. 사람들이 나를 환호해 주기를 원해요. 사람들이 나한테 박수 쳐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하나님 그거 되게 싫어합니다. 만약 그런 일이 발생했잖아요. 하나님께서 다시 밑바닥으로 낮추십니다. 넌 아직 아니야. 내가 겸손해진 나를 좀 세워봤더만 넌 역시나 나를 높이는 게 아니라 너를 높이고 있구나. 너 다시 낮아져라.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연단이 시작되죠. 네. 근데 성숙 단계에 이르면요, 누가 칭찬을 하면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왜죠? 오로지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주님만 드러나야 됩니다. 이것이 은사라는 것도 그렇죠. 내게서 나온 것 같지만 사실 내게서 나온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에게서 나온 거거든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만 자랑되고 하나님만 드러나야 되거든요.
아멘.
근데 자꾸 사람들이 나한테 환호하고 박수치면 불편해집니다. 물론 입으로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나님 하셨어요, 하나님 하셨어요 하지만은 내적 갈등이 시작되거든요. 아니야, 네가 했잖아. 아니야, 하나님이 하셨어. 이게 자꾸 내면에서 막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칭찬이 불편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만 빛났으면 좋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택하나요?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오른손 모르게, 왼손 모르게 이 길을 택하게 되는 거죠. 왜? 불편해지기 싫어서.
그런데 빈수레는 꼭 요란하게 내가 했습니다. 내가 했습니다. 이거 하고 싶은 거죠. 예. 그래서 우리 성숙한 신앙 성도들은 신앙이 성숙할수록 입을 닫아야 됩니다. 그리고 마음의 전쟁 가운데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이름을 드러내게 치열하게 자기 자신과 싸워야 됩니다. 나 자신을 자랑하고 싶은 것과 싸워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도 등장하다시피 하나님은 하고자 하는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모세를 택했죠. 부르셨죠. 내가 너를 쓰겠다. 정한 걸로 끝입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하나님은 그래서 모세를 끝까지 책임져서 모세가 느보산에서 그의 임종을 끝낼 그때까지도 하나님 붙잡아서 그를 쓰셨다는 게 출애굽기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변명거리가 많죠. 난 나 자신에 대해 자랑할 게 없습니다. 말도 잘 못하고, 그리고 내 말, 하나님이 날 보냈단 말 누구도 믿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입이 뻣뻣합니다. 별의별 변명을 다 해도 하나님은 그를 잡으셨고 끌고 가셨고 그를 끝까지 쓰셨다는 겁니다. 열재앙 과정 가운데도 모세가 얼마나 이제 갈등이 많은지 아십니까? 첫 번째 재앙이었는데도 말 안 들어요. 막 의심스러워요. 그 과정을 10번이나 거칩니다. 그렇게 우리가 아무리 주님 앞에 붙들려도요, 순간순간마다 계속해서 갈등은 있어요. 그러나 뒤를 돌아볼 때 그 갈등 가운데도 하나님은 나를 끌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다는 것이 바로 성경의 역사, 아마 우리의 마지막 역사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결론 짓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는 확실하게 깨닫게 됩니다. 뭐죠? 하나님은 겸손해진 자를 부르신다는 겁니다. 내 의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하나님 나를 안 쓰십니다. 내 의가 다 사라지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드러날 때에, 그때 겸손해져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아마 연단 가운데 분명히 겸손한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겸손한 경험, 겸손하여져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일을 하시기로 작정하셨을 때 모세에게 나타나서 떨기나무 가운데 모세야 부르신 것처럼 저희들을 날마다 부르실 수 있도록 겸손해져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불렀다는 사실 자체가 바로 겸손해졌다는 사실이고, 하나님이 분명히 책임지실 거라는 것, 도울 힘과 능력이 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걸 믿고 나를 내어드릴 수 있는 용기, 나를 맡겨드릴 수 있는 용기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모세같이 아닙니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셔서 난 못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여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처럼 그저 순종할 수 있는 순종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분명 사람도 보내주시고 재물도 보내주시고 환경도 열어주시는 그 기적과 같은 일들을 우리의 부르심과 사명 가운데 직분을 감당하는 그 여정 가운데 반드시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가 함께 나눴던 이 부분을 우리 행복한 교회 모든 직분자들도 동일하게 이 직분을 감당해가는 여정 가운데 경험하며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기도하는 시간에 모였으니 중보 기도하면서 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